할렐루야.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 새로운 한 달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구월이 되었는데요. 대부분의 학교들은 코로나로 인해 길었던 온라인 수업들을 이제 마치고 대면으로 전환하였습니다. 저희 자녀들도 학교에 가게 되고 제가 섬기는 대학 청년부에서도 많은 학생들이 돌아오는 것을 보면서 더욱 실감을 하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이 새롭게 시작되는 한 달이 다시 한번 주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과 신앙을 갱신하게 되는 터닝 포인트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 같이 조용한 기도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음이라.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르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쉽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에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사만 이천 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육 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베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가 아들 삼십 명과 딸 삼십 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냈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밖에서 여자 삼십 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칠 년이라. 입산이 죽음에 베들레헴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스불론 사람 엘론이 죽음에 스불론 땅 아얄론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에게 아들 사십 명과 손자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칠십 마리를 탔더라. 암몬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팔 년이라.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죽으매 에브라임 땅 아말렉 사람의 산지 비라돈에 장사되었더라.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난 본문 속에서 입다는 모압을 몰아내었지만 하나님 앞에 경솔한 서원을 하여서 하나뿐인 자녀인 그의 딸을 번제로 드리는 아이러니하고도 비극적인 사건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더 큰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에브라임 지파를 학살하는 그러한 기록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입다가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었다는 이 소식이 이스라엘 전역으로 두루 퍼지게 되었습니다. 만약 여러분께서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자신들을 압제하고 수탈하였던 대적자 그 암몬이 물러갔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또 그 일을 하나님이 세우신 사사 입다가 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모르긴 몰라도 이것은 매우 좋은 소식이 분명합니다. 기쁘고 환영하고 또한 입다를 칭찬하고 포상을 줘도 모자라는 상황일 것입니다. 그런데 에브라임 지파는 이 소식을 들었을 때 매우 불편하였습니다. 그래서 요단강을 건너 입다를 만나러 오는데 무장을 하고 위협적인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들의 불만이 무엇이었을까? 일 절을 보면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이것이 무슨 말인가? 입다가 암몬과 싸우러 갈 때 우리 에브라임 사람들을 부르지 않았다. 이것이 불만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승리의 공적에 자신들의 족속이 들어가지 못했다라는 것에 불만을 품은 것입니다. 그러나 에브라임의 이러한 주장은 억지에 가깝습니다. 이 절에 나오는 입다의 말을 들어보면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반대로 말하는 것이죠. 오히려 요청을 했음에도 그것을 무시하고 참전하지 않은 것은 오히려 에브라임인데 전혀 다르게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전쟁에 진 것도 아니고 승리하여서 그 대적자 암몬이 다 물러간 상황입니다. 그 전쟁을 리드한 사사에게 무장까지 하고 와서 집을 불사르겠다 협박하는 것, 이것은 아무리 생각해도 입다를 향한 질투이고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 리더십과 인기를 얻게 된 입다를 견제하려는 얄팍한 수임이 분명합니다.
이러한 에브라임 사람들의 태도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기드온 때도 동일했습니다. 기드온이 삼백 명의 용사로 미디안을 물리치고 돌아왔을 때에도 에브라임 사람들은 동일하게 반응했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큰 문제가 일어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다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사건으로 그들은 입다와 또한 길르앗 사람들의 심기를 건드린 것입니다. 그들은 크게 분노하였고 결국에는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을 학살하는 사건으로까지 이어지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때와 또 오늘 본문은 무엇이 다를까? 먼저 기드온과 입다의 그 성품이 다릅니다. 기드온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어딘가는 소심하고 또 의심이 많은 인물입니다. 반면에 입다는 거침이 없고 저돌적인 인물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상속의 문제로 그가 가족에서 내침을 당하고 그는 거리의 청년들과 어울렸다고 기록됩니다. 어떤 학자들은 입다의 이런 모습에서 깡패의 성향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정도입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의 억지와 협박이 기드온에겐 통했을지 몰라도 입다에게는 통하지 않은 것입니다. 둘째로 군사적인 상황도 다릅니다. 기드온은 자신을 따르는 군사들 고작 삼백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입다는 다릅니다. 입다는 잡류라고 표현된 그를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또한 길르앗 사람들이 그 뒤에 함께 했습니다. 세 번째로 에브라임이 했던 말이 다릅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는 우리를 이렇게 대접한 것이 어찌된 일이냐, 우리를 이렇게 대접하는가, 이렇게 불만 정도를 표시했다면 입다에게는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이 말을 입다가 들었을 때 마치 선전포고를 듣는 것처럼 입다는 그렇게 반응한 것입니다. 이 말이 선을 넘은 것이지요. 더욱이 입다는 딸을 번제로 바쳐서 고통 속에 있었는데 그런데 집을 불사르겠다라는 이 말이 그를 더 자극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다가 말하기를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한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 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평소에도 협상가의 면모를 보여준 입다이지만 최근 그에게 일어났던 그러한 상황들이 그로 하여금 이성의 끈을 놓게 했습니다. 그는 길르앗 사람들을 다 모았습니다. 그리고 에브라임에게 본때를 보여주는데 그야말로 끔찍한 학살을 자행하게 됩니다.
여기에는 지역 감정도 한몫하지 않았는가? 왜 그런가 하면 누가 에브라임 사람인가를 구별하는 방법이 그 다리를 지나가는 사람에게 물어본다는 것이죠. 당신이 에브라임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면 그러면 저를 따라해 보십시오. 쉽볼렛. 그런데 에브라임 사람들의 발음이 달랐던 것이죠. 악센트, 즉 사투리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쉽볼렛 이렇게 발음하지 못하고 십볼렛. 제가 잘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들의 그 억양, 그들의 사투리를 가지고 사람들을 색출하여서 에브라임 사람들을 학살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죽은 사람이 무려 사만 이천 명. 원인을 떠나서 엄청난 동족 상잔의 비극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러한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서 이러한 마음을 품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니, 이것이 이렇게까지 할 일인가? 에브라임 사람들이 먼저 입다에게 찾아가서 잘못한 것, 선을 넘은 것은 사실이지만 그래도 같은 민족끼리 이렇게까지 무자비하게 도망가고 있는 사람들까지 잡아서 죽이는 것 정말 악한 일 아닌가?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까? 당시 이스라엘 민족의 모습이 이 정도였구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된 민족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블레임하고 견제하고 질투하고 죽이는 모습들. 그래서 너 살고 나 살자 이것이 아니라 너도 죽고 나도 죽자 이렇게 나아갔던 안타까운 모습들. 모압의 압제를 피하면 뭐합니까? 이 에브라임 지파가 씨가 마를 정도로 진멸당했는데 진짜 무서운 적은 내부에 있다라는 이 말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질환 중에 자가 면역 질환이라는 병이 있습니다. 이 병은 몸에 있는 면역세포가 자신의 편과 죽여야 할 나쁜 균을 구별하지 못해서, 즉 피하 식별을 하지 못해서 벌어지는 질환입니다. 엉뚱하게 자기의 편, 좋은 세포들, 좋은 균들을 죽이는 것이죠. 믿는 자들의 적은 무엇입니까? 지금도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 그 악한 세력들, 지금도 우리를 죄 가운데로 유혹하여 넘어지게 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그 악한 대적자들이 아닙니까? 이런 부분에서 우리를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의 가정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 교회를 묵상해 보게 됩니다. 우리는 피하 구별을 잘하고 있는가? 우리의 블레임이, 우리의 손가락질이, 우리의 원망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그 대상이 누구인가? 우리가 피하 구별을 확실히 하고 있는 것이 맞습니까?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사역하던 시대에도 영적 자가 면역 질환을 일으키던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기관, 바리새인, 사두개인과 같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사랑의 의도로 주신 율법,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도구가 되어야 하는 살리는 그 율법을 사람을 정죄하고 자신들이 높아지는 도구로 사용하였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도구를 사람을 죽이는 도구로 사용한 것입니다. 피하 구별을 못한 것이죠. 엉뚱한 곳에 흥분하고 분노하고 열정을 내었습니다. 우리는 완벽한 사람이 아닙니다. 주님을 닮기 원하고 또한 그 닮아가는 과정 가운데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과 용서와 품어주시는 그 은혜가 있어야 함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그러한 불완전하고 결핍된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결핍과 그 불완전한 모습을 보게 되면 우리가 해야 할 마땅한 반응은 더 보듬어주고 채워주고 그래도 품어주고 용서하고 그렇게 함께 주님의 길을 걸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 부족함이 대적하는 이유가 되고 그 불완전함이 손가락질하는 이유가 된다고 하면 그러한 삶 속에, 그러한 공동체에 도대체 어떠한 소망이 있겠습니까? 모압 때문에 사만 이천이 죽은 것이 아닙니다. 서로가 서로를 품지 못하고 질투하고 오해하게 되니 같은 아군이 아군을 학살하는 끔찍한 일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남아프리카의 반투어에서 유래된 말로 알려진 우분투라는 인사말이 있습니다. 이 뜻은 당신이 있어서 제가 있습니다. 당신이 있어서 제가 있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우분투 정신이 떠올랐습니다. 간절히 바라고 기도를 드립니다. 오늘 이 본문을 우리의 반면 교사 삼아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서로가 서로를 세우고 인정하고 품게 되는 우리의 가정에 또한 이 교회에 이 사랑의 정신, 우분투의 정신이 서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렇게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입다를 협박한 에브라임 지파의 모습을 보면서 또 그들에게 처절한 피해 복수를 자행한 입다를 묵상하면서 우리는 그렇게 되지 않기를, 우리 공동체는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더 품게 하시고 인정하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힘과 의지로 잘 되지 않음을 알고 있습니다. 성령님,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으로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로 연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기도할 때 주님, 우리는 부족한 자입니다. 연약하고 실수하는 자입니다. 세상은 약자 앞에 강해지고 강자 앞에 약해지라 하지만 주님은 우리의 약함을 사랑하셨고 그 약함으로 오히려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오니 우리가 받은 대로, 우리가 받은 그 은혜대로, 주님께서 가르치신 그대로 그렇게 서로가 서로의 부족함을 품고 연약함을 세우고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가정 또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러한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나아가시겠습니다.